여러분, 오늘도 제 채널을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늘은 우리 역사상 가장 치욕스러웠지만 동시에 가장 인간적인 고뇌가 담긴 47일의 이야기를 들려드리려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역사 콘텐츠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1636년 겨울 남한산성으로 함께 떠나보시죠. 1636년 병자년 12월 9일 압록강 너머에서 거대한 먼지바람이 일어났습니다. 청나라 태종 홍타이지가 이끄는 약 10만 명의 대군이 압록강을 건너 남하하기 시작했습니다. 그해 겨울은 유독 일찍 찾아왔고 살을 애는 추위가 조선 땅을 얼어붙게 만들었습니다. 광해군을 몰아내고 명나라에 대한 의리를 내세우며 왕위에 오른 인조 정권에게 청나라는 여전히 오랑캐일 뿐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오랑캐의 말발굽 소리는 불과 며칠 만에 한양 도성 앞까지 당도했습니다. 12월 9일 압록강을 건넌 청군이 개성을 거쳐 한양 외곽에 도착한 것은 불과 며칠 후였습니다. 조선은 이토록 급박한 전쟁에 전혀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강화도로 피난길을 잡으려던 인조의 앞길은 이미 청나라 선발대에 의해 끊겨버렸습니다. 1636년 12월 14일 음력 인조와 조정은 강화도로 가는 길이 차단되자 남한산성으로 긴급히 대피했습니다. 좁고 가파른 산길을 올라 남한산성 안으로 들어선 임금의 모습은 초라하기 그지없었습니다. 성 안에 모인 군사는 1만 2천 명, 백성 수만 명을 지탱할 비축 물자가 충분하지 않았습니다. 식량은 고작 50일치 정도. 성은 좁고 겨울은 깊으며 적은 구름처럼 몰려왔습니다. 청군이 성을 완전히 포위하자 남한산성은 고립된 섬이 되었습니다. 그해 겨울은 유독 혹독했습니다. 군사들은 볏짚을 엮어 몸을 감쌌으나 살점이 얼어 터져나갔고 말들은 먹이가 없어 굶주렸습니다. 임금의 수라상에도 고기 반찬이 사라지고 거친 나물과 죽이 올라왔습니다. 좁은 행궁 안에서 조선의 운명을 두고 두 갈래의 목소리가 격돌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조판서 최명길은 현실을 직시했습니다. 죽는 것은 쉽습니다. 하지만 백성을 살리는 것은 어렵습니다. 최명길은 기근과 질병, 약체 병력 등 여러 문제가 복합되어 병자호란에서 승리할 가망이 없음을 들어 청나라에 항복할 것을 주장했습니다. 그는 청나라 진영을 오가며 본 백성들의 고통과 죽음을 떠올렸습니다. 임금께서 치욕을 견디셔야 나라가 보존된다는 것이 그의 신념이었습니다.
최명길은 스스로 역적이라 손가락질 받을 것을 알면서도 협상을 시도했습니다. 그가 청나라 진영을 찾아가 시간을 끄는 사이 인조는 남한산성으로 피신할 수 있었습니다. 반면 예조판서 김상헌은 꺾이지 않는 선비의 절개를 상징했습니다. 오랑캐에게 무릎을 꿇고 사느니 종묘사직을 위해 깨끗하게 죽는 것이 군자의 도리입니다. 김상헌은 싸우지도 않고 비굴한 말로 화의를 청한다면 화해 또한 이루기 어렵다고 강력 주장했습니다. 그에게 삶이란 옳은 가치를 지킬 때만 의미 있는 것이었습니다. 명나라는 조선의 건국 이래 부모의 나라였고 임진왜란 때 조선을 도와준 은혜의 나라였습니다. 어찌 오랑캐에게 황제라 부르고 신하가 될 수 있겠습니까? 당시 67세의 김상헌은 머리카락이 하얗게 새었지만 자세는 여전히 꼿꼿했습니다. 1637년 1월 인조는 화의를 결심했습니다. 인조는 최명길에게 직접 항복문서를 작성하게 했고 이때 김상헌이 울면서 그 문서를 찢어버렸습니다. 그대의 선친은 도덕과 의리로 명망이 높은 분이셨는데 그대는 어찌 이처럼 서슴없이 군부를 욕되게 하는가. 김상헌의 외침에 최명길은 조용히 찢어진 종이 조각을 주워 모았습니다. 조정에 이 문서를 찢어버리는 사람이 반드시 있어야 하고 또한 나 같은 자도 없어서는 안 된다. 최명길은 다시 풀로 붙여 국서를 완성했습니다. 두 사람 모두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은 같았으나 그 방식이 너무나 달랐습니다. 인조는 이들의 논쟁 사이에서 피눈물을 흘리며 밤을 지새웠습니다. 성안의 군사들은 굶주림 속에서도 용맹하게 버텼습니다. 북문 전투에서는 승리하기도 했고 성벽 위에서 끓는 물을 부으며 저항했습니다. 전국 각지에서 임금을 구하러 오던 근왕군들은 청나라 기병에 가로막혀 패배하거나 흩어졌습니다. 가장 먼저 강원감사 조정호가 근왕군 약 7,000명을 조직했지만 청군의 별동대에게 격파당했습니다. 충청도에서 올라온 정세규의 부대도 험천 전투에서 대패했습니다. 평안감사 홍명구의 병력도 철원, 연천 등지에 주둔한 청군에 가로막혀 접근할 수 없었습니다. 도원수 김자점은 경기도 양평에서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희망의 불씨는 하나둘 꺼져갔습니다. 1637년 1월 22일 믿었던 강화도가 함락되었다는 비보가 들려왔습니다. 세자빈과 봉림대군, 소현세자의 빈 등 200여 명이 포로가 되어 남한산성으로 호송되어 왔습니다. 청군은 봉림대군의 친필 편지를 인조에게 보여주며 항복을 종용했습니다. 김상헌을 비롯한 척화파는 여전히 결사 반대했습니다. 하지만 영의정 김류는 태도를 바꿨습니다. 나가면 위태로울 확률이 반, 보존될 확률이 반인데 계속 버티면 100이면 100 다 망할 것이라며 현실을 직시했습니다.
이제 더 이상 버틸 명분도 힘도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47일간의 항전은 끝나가고 있었습니다. 1637년 1월 30일 성문을 연지 47일째 되는 날입니다. 인조는 왕의 복장이 아닌 푸른색 죄인의 옷을 입고 서문을 통해 성을 내려갔습니다. 한강변 삼전도에 설치된 높은 수왕단 위에는 청나라 황제 홍타이지가 앉아 있었습니다. 조선의 국왕은 차가운 바닥에 멍석을 깔고 앉아 황제를 향해 309고두례를 행했습니다. 세 번 절하고 9번 머리를 땅에 찢는 의식, 얼어붙은 땅에 머리를 부딪히는 소리가 적막한 강변에 울려 퍼졌고 왕의 이마에는 흙이 묻었습니다. 왕이 항복을 마치고 돌아가는 길, 청나라로 끌려가는 만여 명의 백성이 울부짖으며 소리쳤습니다. 전하, 우리를 버리고 어디로 가시나이까? 그 소리는 인조의 가슴에 칼이 되어 박혔을 것입니다. 병자호란 이후 수십만의 백성이 청나라로 끌려갔습니다. 최명길은 피로인의 수를 50만 명으로 추정했고 남한갑은 심양 인구 60만 중 상당수가 조선인이라고 기록했습니다. 환향례의 비극이 시작되었고 조선 사회는 깊은 상처를 입었습니다. 소현세자와 봉림대군은 인질로 심양에 끌려갔습니다. 삼학사로 불리는 오달제, 윤집, 홍익한은 청의 회유를 거부하다 처형되었습니다. 그리고 1640년 겨울 김상헌과 최명길은 청나라 심양 감옥에서 다시 만났습니다. 최명길은 명나라와 은밀히 내통하며 물자를 지원한 사실이 발각되어 김상헌은 계속해서 척화를 주장하다 청나라의 요구로 끌려간 것이었습니다. 벽 하나를 사이에 두고 만난 두 사람은 비로소 서로의 진심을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이 주고받은 시는 훗날까지 전해집니다. 양대의 우정을 찾고 백년의 의심을 푼다 김상헌. 그대 마음 돌 같아서 끝내 돌리기 어렵고 나의 도는 둥근 고리 같아 경우에 따라 돈다 최명길. 두 사람은 각자의 입장이 옳다는 점은 분명히 하면서도 모두 나라를 위한 행위였다는 것을 이해했습니다. 청나라 태종 홍타이지는 이런 두 사람을 보고 청나라에도 없는 저런 충신이 조선 같은 작은 나라에 있다는 것이 부럽다고 말했다는 일화가 전해집니다. 병자호란은 우리 역사상 가장 치욕적인 패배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슬픈 역사로만 치부하기엔 그 안에 담긴 인간적 고뇌가 너무나 깊습니다. 최명길의 치욕은 비겁함이 아니라 다음 세대를 살려내기 위한 용기였습니다. 김상헌의 절개는 무능함이 아니라 끝내 잃지 말아야 할 인간의 자존심이었습니다.
우리네 인생도 그렇지 않습니까? 때로는 자존심을 굽히고 살아가야 할 때가 있고, 때로는 죽어도 물러설 수 없는 선이 있습니다. 남한산성의 47일은 그 두 가치가 얼마나 처절하게 부딪혔는지를 보여주는 시간입니다. 비록 승리의 기록은 아니지만 혹독한 추위를 견뎌내며 끝내 살아남아 오늘날의 우리를 있게 한 조상들의 인내를 떠올려 봅니다. 남한산성의 차가운 바람 소리는 지금도 우리에게 묻고 있습니다. 당신이라면 어떤 선택을 하겠습니까? 오늘 영상 재미있게 보셨나요? 병자호란이라는 치욕의 역사 속에서도 각자의 방식으로 나라를 지키려 했던 두 사람의 이야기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더 좋은 역사 콘텐츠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